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장, 찬송가 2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매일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림절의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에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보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새노래명성교회, 주님만 빛나시는 교회가 되며 선교와 교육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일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지만 하나님께서 아시고 생명책에 그 이름을 빠짐없이 기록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상의 선한 길을 내어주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 들고 서시는 담임 목사님, 영과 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 안에 성령의 능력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준비하시고 결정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 교회 안팎으로 행사를 준비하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준비하는 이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내 힘과 내 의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모든 순서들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맡겨진 직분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8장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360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8장 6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샬롬. 이 새벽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신 모든 새노래명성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조금 특별한 분들이 새벽 예배에 나왔습니다. 우리 오른쪽으로 한번 보시면 초등학교 6학년 친구들이 새벽 예배에 나왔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중고등부에 올라가는 친구들인데 어젯밤에 이제 교회에서 잤어요. 이렇게 레크레이션도 하고 또 뜨겁게 예배도 드리고 밤새도록 놀고 지금 이렇게 예배당에 나왔는데 우리 귀한 아이들을 위해서 박수를 한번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자도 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대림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이라는 것은 기다릴 대자에 임할 임자, 그러니까 누군가 오시고 임하는 걸 기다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를 기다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2월 한 달 동안 이 대림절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예수님에 대한 말씀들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히브리서 8장에 나타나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함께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살펴보아야 할 것은 첫 번째로는 그러면 더 좋은 언약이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러면 그 더 좋은 언약에 대한 중보자가 무엇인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더 좋다라는 단어에는 비교의 의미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더 좋다라는 것은 덜 좋은 것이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히브리서는 첫 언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경에서는 첫 언약이라는 것을 히브리서 8장 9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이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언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의 말씀이고 우리가 아는 율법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노릇하던 그 애굽에서 출애굽시키면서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너희가 살아갈 텐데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것이 바로 첫 번째 언약이다라는 것이죠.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남자들은 모두 군대를 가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 찾아보니까 요즘에는 훈련소 기간이 한 5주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20대가 넘은 20살, 25살, 심지어 28, 30에 가까운 사람들이 군대 처음 들어가면은 하는 게 무엇인가 하면 걷는 걸 배우는 겁니다. 어떻게 걷는가, 밥을 어떻게 먹는가, 인사를 어떻게 하는가, 말을 어떻게 하는가, 다 큰 성인들이 그거부터 배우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신분이 군인으로 바뀌게 되면서 그러면 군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군인으로 살아가는 자세가 무엇인가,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꾸기 위해서 하나하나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애굽 땅에서는 종의 신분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신분이 바뀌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모습 또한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전에 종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두 돌판에 그 계명들을 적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것을 성소의 가장 중요한 곳, 가장 깊은 곳에 보관을 하였고요. 그 말씀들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쳤습니다. 그 십계명의 말씀들을 바탕으로 율법들을 만들고 계명들을 적어서 그것을 부단히 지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잘 지켜내었습니까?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는 과연 그 말씀들을 정말 잘 지켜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지켜낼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어떤 성품의 문제, 의의 문제, 노력의 문제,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를 계속해서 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백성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계속해서 그 짓는 죄들, 그 넘어지는 것들을 회개하고 씻어내는 삶, 성막으로 나아가서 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의 죄를 대신해서 제물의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를 씻고 씻고 또 씻는 모습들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그 모든 백성들의 죄를 짊어질 희생양을 선택하여서 그 죄를 전가하고 제사를 드리는, 그것을 매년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야 하는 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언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지켜왔던 첫 언약에 대하여서 히브리서 8장 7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이 첫 번째 언약에는 흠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완전하였다면, 이것이 흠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새로운 것이 필요하지 않았겠지만 이것이 부족하고 흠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새로운 언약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이후에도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하면 이 첫 번째 언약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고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씻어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8장 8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이제는 새 언약을 너희에게 주겠다. 더 좋은 언약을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언약은 돌판에 새겨진 언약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언약이었지만 부족하고 완전하지 못하고 흠이 있는 언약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씻어낼 수 없는 언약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새 언약은 어떠한 언약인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고 그것이 영원히 이어지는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돌판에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에 두고 마음에 그것을 새기고 기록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신 것이지요. 첫 번째 언약은 불완전한 언약이었습니다. 제사로 이어지는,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어야 하는 끝이 보이지 않는 언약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좋은 언약, 새 언약은 완전한 언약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낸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더 좋은 언약의 백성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진 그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더 좋은 언약, 히브리서에서는 그 더 좋은 언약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중재하시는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이기도 한 히브리서 8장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제가 이 중보자라는 단어를 좀 찾아보았습니다. 사전에 한번 찾아보았더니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적대적인 관계에 둘 사이에서 일을 주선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가운데에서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좋은 관계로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고자 그 관계를 유지하고자 맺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그 관계를 좋게 만들기 위하여서 힘쓰고 노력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다라는 것인데요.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함께 좀 은혜를 나눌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말씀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신 요한복음의 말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를 통해서 가야 한다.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라는 것이죠. 옛 언약들, 구약의 율법들은 나의 행위가 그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율법이 진리라고 여겼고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 나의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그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멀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주신 계명들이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대에 살았던 바리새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들이고 누구보다 말씀을 정확하게 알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는 독사의 자식들이다. 회칠한 무덤과 같구나. 너희 겉은 번지르르하지만 그 안에는 사망이 가득하구나라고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이고 내가 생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옛 언약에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니라 더 좋은 언약을 내가 너희에게 주러 왔다. 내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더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 내가 너희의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 내가 너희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새노래명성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완전하고 유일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로 우리와 하나님의 그 사이에 관계를 이어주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의 기간을 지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가 성탄절이 또 궁극적으로 바라보는 날이지 않습니까? 이 성탄절이 어떤 날일까? 예수님께서 오신 복된 날이죠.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신 복된 날이지만 이 말씀을 비추어 보았을 때는 더 좋은 언약이 맺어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전에 우리의 옛 언약, 첫 번째 그 언약에 매여있던 우리의 인생에서 더 좋은 언약으로 나아가는 그 시작점이 되는 날이 바로 이 성탄의 날이고, 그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날이 이 대림절 기간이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새겨주신 그 좋은 언약을 따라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이상 율법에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니라 그 불완전한 첫 번째 언약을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그 길을 따라서 중보하시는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담력을 얻어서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새노래명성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위하여서 대림절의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준비되어지는 성탄절 우리를 위하여 오신 그 사랑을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 잘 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하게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대림절의 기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바라보고